아, 예, 반갑습니다. 예, 세민병원 마취통증학과 김대영입니다. 점심 식사는 하셨습니까? 아, 예. 잘 들리십니까? 어, 예. 아, 방금 레크레이션으로 여러분 긴장은 풀렸는데 저는 뒤에서 계속 기다리다가 긴장이 돼가지고요. <laughs> 일단 오늘 주제는 요통의 완전 정복인데, 아, 이게 사실 원래 제목은 요통인데요. 이 제목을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많이 온다 해가지고 <laughs> 제목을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예, 통증이 생기는 과정입니다. 먼저 이런 그 아픈 자극이 오면 이런 말초신경계, 중추신경계, 이래서 대뇌피질로 가가지고 우리가 아프다고 이렇게 느끼집니다. 그런데 이게 계속해서 통증이 생기게 되면 요 중추와 말초신경계가 이상이 생겨가지고 안 아픈 자극에도 막 통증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신경통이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예, 다음은 제가 저 이연걸을 좋아해가지고 영화 한 편을 소개할까 하는데 이 천구백구십육 년 작품입니다. 혹시 이 영화 보신 분 계십니까? 아, 역시 무협 영화를 잘 안 좋아하시는군요. 이 영화에서 보면 그 싸우는 전사를 만드는데 통증 없는 전사를 만듭니다. 예, 지금 사람을 이렇게 놓고, 예, 지금 이제 주사 바늘을 이용해 가지고 예, 목 뒤로 들어가서 경추 쪽으로 해서, 어, 조작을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몸의 전체 통증을 없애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싸울 때 팔이 잘려도 뭐 계속 싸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영화에서만 가능하고 실제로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경추 쪽으로 우리가 손상을 받으면요, 통증도 없어지지만 문제는 전신이 마비가 됩니다. 마비가 되고 숨도 못 쉬게 돼서 결국은 나중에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영화에서 나왔길래 통증을 없애는 방법이 이런 거라는 걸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요통이란 그 허리 척추의 문제죠. 척추는 이제 인, 그 인간의 이제 기둥이고, 그리고 목에 일곱 개, 등에 열두 개, 허리에 다섯 개, 꼬리는 여러 개가 이렇게 합쳐져서 한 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뼈 사이에는 추간판이라고 해서 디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뼈, 디스크, 인대, 신경다발, 근육이 모여서 우리가 척추를 이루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 이제 목뼈, 등뼈, 허리뼈, 골반, 꼬리뼈가 있고요. 이걸, 어, 보통 이제 요통은 요 허리뼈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면 요 이제 그 여러 개의 이제 다섯 개의 뼈가 있는 거고요. 그 하나하나를 떼보면 앞에는 이제 추체, 몸통이 있고 뒤에 이제 척추뼈는 우리가 등에서 만져지는 거, 예, 뼈를 말하는 거고요. 그 요통하고 우리가 디스크하고 이렇게 혼동된 상태를 얘기하는데, 보통 요통이란 것은 허리가 아픈 상태고요. 디스크는 이제 요통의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요통 환자는 보통 팔십 퍼센트에서 한 번 이상 요통을 경험하고요. 칠에서 십 퍼센트는 만성 요통, 그리고 일 퍼센트는 요통으로 신체장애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통 환자 중 허리 디스크 환자가 전체 요통 환자의 삼십분의 일에서 사십분의 일 정도로 있습니다. 예, 척추의 구조는 모두 아까 말했처럼 서른세 개의 척추뼈로 되어 있고, 앞쪽은 이제 척추체가 있고요. 뒷부분에 이제 척추궁이 있습니다. 요통은 허리에서 발생하는 통증이고요. 요통 부위는 요추로서 다섯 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고, 추간판이 있고 인대하고 근육 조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추에 무리한 압력이나 긴장 상태를 가하게 되면 조직 손상이나 피로를 일으켜 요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짐승에서는 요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네 발로 기어다니기 때문에 요통이 없습니다. 근데 사람은 이제 두 발로 걸어 다니기 때문에 항상 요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새 개들도 보통, 어, 재롱잔치한다고 계속 이렇게 서 있게 되면 요통이 걸릴 수가 있고 하지가 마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고 계속 일으켜 세우지는 마십시오. 예, 원인은 이제 척추가 이제 변화가 되는 거죠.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 노화 현상을 보이게 되고 척추가 이제 휘어지면서 이렇게 퇴행성 척추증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으로서는 우리가 이제 무리하게 이렇게 브릿지 자세라든지 무리한 압력을 가했을 때, 어, 허리 근육통이나 요추 염좌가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허리가 아프진 않은데 그냥 마음상에 허리가 아픈 것 같다는 심인성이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내장기성으로 해가지고 후복막에 있는 장기, 즉, 어, 신장이라든지 그 생식기, 골반 쪽에 있는 장기에 의해 가지고 그 허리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 혈관, 대동맥이라든지 이런 게 막혀가지고 허리가 아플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신경이 다쳐가지고 허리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요통의 원인은 이제 뼈가 원인일 수도 있고, 인대나 추간판, 그리고 내장 장기, 혈관, 척수, 그리고 마음이 원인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 그 그림으로 보면 여기 이제 근육 쪽에 이제 다쳐서 이제 허리 통증이 생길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이 척추들이 연결할 때 관절면이거든요. 관절면에서 이제, 어, 허리 통증이라든지 골반 쪽, 그리고 허벅지가 아플 수가 있고, 그리고 신경이 다쳐서 이제 다리까지 아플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디스크가 이게 튀어나와서 이렇게 이제 허리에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정상 그 추간판이고요. 이게 이제 나중에 노화, 노화가 되면 퇴행성 추간판이 되고, 여기가 이제 디스크가 조금 튀어나온 거고, 이 완전히 이제 디스크가 튀어나온 거고, 디스크가 이제 가늘어져 가지고 완전히 없어지는 거 있고, 그리고 이제 관절염이 생기면 여기 이제 골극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그 약간 매끈하지가 않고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허리에 국한되거나 이 둔부 한쪽 혹은 다, 양쪽 다리로 방사되고, 그리고 감각 이상이라든지 경련이 일어날 수가 있고, 방광이나 그 소변장애라든지 이런 게 생길 수가 있고요. 다리 길이가 좀 이게 비틀어지기 때문에 불균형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진단은 우리가 하지 직거상 검사라고 있는데요. 보통 이게 반듯하게 누워가지고 자기 다리를 편편하게 펴가지고 칠십 도 이상 이렇게 들어 올릴 수가 없을 때 디스크 증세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은 칠십 도 올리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게 이제 디스크가 수핵 탈출이 되어 있으면 다리 들면서 이렇게 엉덩이하고 허벅지가 당기기 때문에 다리를 들 수가 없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요까지 이상 돼야 되는데 요까지 이상이 못 되면 이제 여기 통증이 생기면 이게 이제 디스크 진단을 받을 수가 있고요. 아, 여기는 이제 디스크 자가 진단인데요. 예, 한번 그 해보십시오. 어, 일 번 허리가 뻐근하다, 결리고 통증이 나타난다, 저린 증상이 있다, 저린 증상이 있다. 쭉 있는데 삼 번부터 이제 십이 번까지 다 있고 십오 번, 십육 번일 경우에는 좌골신경통을 의심할 수가 있고요. 삼 번부터 십육 번까지 다 있다 이러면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 오셔서 진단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 신경이 눌러서 정확하게 이제 반사가 되는지 이런 걸 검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추에 엑스레이를 찍어서 예, 척추가 바른지 안 바른지 이런 걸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정확하게 알려면 씨티나 엠알아이를 한번 찍어봐야 되는데, 문제는 그 이제 엠알아이 같은 경우에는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환자한테 권유를 해도 환자가 어, 처음에는 돈이 없어서 못 찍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잘 권유는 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하지 근전도 검사가 있, 보통 이제 허리가 아프면 다리가 이제 제대로 신경이 잘 안 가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 근전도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장, 어, 헷갈리는 게 척추관 협착증하고 디스크가 어떻게 다른가. 어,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 중앙에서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하는 거고요. 척추관 협착증은 이제 뼈가 굵어져 가지고 이 통로가 막혀서 나타나는 통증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이제 증상으로는 허리를 뒤로 젖힐 때 심한 통증이 있고요. 디스크 같은 경우는 앞으로 굽힐 때 심한 통증이 생깁니다. 그리고 누웠다가 일어나기는 힘들지만 움직이면 허리가 조금씩 부드러워지고요. 허리 디스크는 누우면 통증이 줄고 움직이면 아픕니다. 그리고 다리가 저리고 감각이 둔하기 때문에 오래 걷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허리 디스크는 허리에서 다리로 당기고 아픈 증상이 있고요. 어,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에 한쪽에 다리 저림이 있지만 척추관 협착증은 양쪽이 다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생깁니다. 이 정상 척추 엠알아이로서 이제 여기는 깨끗하게 이제 보이는데, 요 허리 디스크 엠알아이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까만 지점이 이 디스크인데 디스크가 이렇게 튀어나와서 요 이제 하얀 걸 이제 눌러주는 예제죠. 그 다음에 어, 척추관 협착증은 이런 뼈들이 이렇게 굵어져서 이 도리어 이제 하얀 걸 눌러주게 됩니다.
대충 이제 허리 디스크는 연령대가 한 이십에서 삼십 대 쪽에 많이 생기고, 협착증은 사에서 오십 대, 그리고 척추 분리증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척추가 그 이제 골절이라든지 관절면이 파손이 돼서 이 척추가 이제 휘어지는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보통은, 어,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경막 외강신경 성형술로 치료를 할 수가 있고, 척추관 협착증은, 어, 저기 뼈가 굵어져서 신경이 눌리고 있으니까 척추 강압술인가 추간공 확장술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척추는 분리되어 있는 거는 추체간 유합술이나 후, 후외방 유합술로 있는데 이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디스크 같은 경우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척추관 협착증은 이제 뼈가 굵어져서 이렇게 길이 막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흔히 나이 들면서 생기는 압박골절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것이 이제 척추 추체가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이 부러졌을 때 자세 바꿀 때마다 통증이 생기고요. 이거는 바로 이제 척추체 성형술이라고 있는데 이걸 하게 되면 바로 일어나서 걸을 수가 있습니다. 예, 질병별 요추, 어, 요통의 특징으로서는 요추염좌, 급성 디스크, 뭐 고-, 척추관 협착증, 척추분리증 등이 있고요. 뭐 드물게도 감염증이나 암 등으로 해서 요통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요통의 종류에 살펴보시면 급성 요통은 최근에 갑자기 잠을 잘 못 자거나 운동을 심하게 또 무거운 물건을 들었을 경우 생길 수가 있고, 이것이 이제 계속해서 되면 이제 이게 만성 요통으로 변하게 됩니다. 특히 직업이라든지 운동 부족, 나쁜 생활 습관이 이제 원인이 될 수가 있고요. 단순 요통은 그 무거운 물건이나 허리를 삐끗, 노화 등 일상생활이 이제 허리에 무리를 줬을 때 생길 수가 있고, 병적 요통은 병에 의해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뭐 허리를 삐끗하면 대부분 이제 자연 치유가 되고요. 만약에 심각한 질병이 있거나 이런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한 것은 감각 이상이나 저림이 동반되거나 통증이 심하거나 진통제를 먹어도 휴식으로도 호전이 안 된다. 그리고 추락이나 외상 등의 어떤 손상이 있다. 하지가 근력이 약화되고 감각이 이상된다. 그리고 소변을 잘 못 본다. 그리고 발열 이유를 알 수 없는 체중 감소가 생긴다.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요통은 이제 돌발성 요통은 이렇게 보존적 치료로 치료를 할 수가 있고, 급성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비수술, 통증 및 견인 치료로 할 수가 있고, 이것이 이제 효과가 없을 때는 수술이 들어가야 되고, 좌골신경통도 보존적 치료로, 척추관 협착증은 통증 및 약물 치료로 가다가 수술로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척추 압박 골절은 바로 이제 골 시멘트를 넣어서 뼈를 붙이고 빠른 일상생활을 복귀할 수가 있습니다. 네, 치료는 침대에서 어, 반자위로 휴식을 취하도록 합니다. 반자위는 이렇게 침대에서 이렇게 어, 누운 자세에서 약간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로 앉고, 여기 이제 골반 쪽에 쿠션 있고 여기 무릎 쪽에 쿠션으로 약간 굴곡을 주는 자세입니다. 그 다음에 근육 근련을 풀고 불편감을 완화시키기 위해 온찜질이나 냉찜질 해주고, 그리고 경구진통제, 근육이완제, 비스테로이드 제제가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천골, 복부를 압박하고 요추간판에 가해진 압력을 줄일 수 있는 요천골 지지는데 주로 이제 복대나 이런 걸 하시면 좋고요. 피부를 통한 신경 자극이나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허리가 아파서 우울증 이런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 불안감, 요통증후군이 있는 환자를 위해 정신과 중재가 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진통소염제, 예, 이런 뭐 여러 가지 약국에서 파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허리 강화 체조도 있고 수영도 있습니다. 예, 보존적 요법으로서는 어, 수술 요법이 아닌 모든 치료 방법을 말하는데요. 보통 약물 투약, 침상 안정, 그리고 물리치료 및 견인, 보조기 착용, 경피적 전기신경 자극, 근근막 통증 유발점 주사, 그리고 근육 내 자극술, 경막의 차단 및 스테로이드 주입, 경막의 유착 제거술. 예, 말이 좀 어렵죠? 예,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물리치료 견인이 이렇게 하는 방법인데요. 물리치료실에 가면 이렇게, 어, 직접 이렇게 골반을 좀 당겨주고 이런 치료를 합니다. 보조기 착용인데요. 보통 이제 허리 수술을 하게 되면 이런 보조기를 차게 되는데, 보통 이런 날씨가 더워지는 유월, 칠월에는 되도록이면 신경외과 선생님이 수술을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날씨도 더운데 보조기까지 이렇게 착용하면 너무 덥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여름은 수술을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이제 침상 안정을 하는데 이렇게 여기 이제 무릎 쪽에 있는 쿠션을 좀 해줘서 어 좀 허리 부담을 좀 줄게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여기 전기 자극을 줘서 허리를 치료하는 방법이고요. 예, 수술은 이제 보존적 요법이 이제 효과가 없을 때 수술을 하는 건데, 어, 그 신경이 압박돼서 방광이나 항문 괄약근 기능이 저하돼서 대소변을 조절 못하거나 하지가 마비되거나 종양, 그리고 보존적 요법이 효과가 없을 때, 어, 이렇게 수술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비수술적 치료법으로는 온찜질, 냉찜질, 운동요법 뭐 이런 게 있고요. 예, 자세, 서 있는 자세는, 어, 반드시 뭘 대고 이렇게 똑바로 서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물건을 들 때도 가급적이면 가깝게 여기 척추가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엎드린 자세에서 일할 때도 너무 굽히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의자에 앉아 있을 때도 비스듬히 앉히지 말고 딱 뒤에 붙어 가지고 앉는 게 좋습니다. 보통 이제 일반 진통제로 치료를 하다가 나중에 이제 효과가 없을 경우에는 마약성 진통제까지 올라갈 수 있고, 근육이완제, 그리고 허리가 아파서 잠을 못 자기 때문에 항우울제나 이런 게 수면 작용을 돕기 때문에 이런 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경막의 이제 신경 차단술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척추 뒤쪽으로 보면 이 경막이, 여기 경막이 있는데 요 안쪽으로 이제 주사가 들어가서, 어, 약을 줘서 이제 그 요통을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이게 등뼈 중앙으로 들어갈 걸 이제 interlaminar injection이래가 중앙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구멍으로 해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꼬리뼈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척추가 이렇게 관절로 여러 개 묶여 있기 때문에 요 척추, 척추가 만나는 요 지점에 뭐 주사를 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근근막 통증 유발 주사인데요. 이 보통 보시면 그 우리 골격근에 그 근육 같은 게 이제 뭉치게 되면 통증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 뭉친 근육을 좀 와해를 시켜주는 거죠.
예, 이런 운동을 하고 있을 때 이쪽 근육은 수축 이완이 되는데 문제는 요쪽 근육이 가만히 있죠. 이렇게 이제 수축 이완이 안 될 경우 요런 딱딱한 근육에 이제 딱딱한 지점이 생깁니다. 요 지점에다가 예, 주사를 넣어서 요 부분을 없애주는 거죠. 없애주고 그러죠. 보통은 허리 통증이 오면 이 하지에 그 저리는 증상 오고 그 저리는 증상으로 인해 가지고 이 이제 근육통 이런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간혹 환자들한테 이런 주사도 주기도 합니다. 비수술 치료와 수술 치료를 비교를 해보면 물론 이제 급성기 요통 때는 이제 비수술 치료를 많이 하는데 만약 그 효과가 없을 경우에는 뭐 수술 치료를 하게 됐습니다. 특히 이제 마비 증세나 이런 게 있으면 어, 수술 치료를 하게 되고요. 마비로 인해 가지고 배변 장애라든지 비수술 치료로 인해 가지고 사에서 육 주 후에도 통증 개선이 없을 때는 수술 치료를 합니다. 그런데 이 비수술 치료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하게 하는 게 부담감이 없고 마취도 필요 없고 척추의 안정성도 최대한 유지를 할 수가 있지만 그 단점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죠. 그리고 수술 치료는 수술 후에 곧바로 증상이 호전되지만 이게 이제 나중에 재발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구조물을 이제 없애기 때문에 척추 안정성이 좀 불안해질 수도 있고. 예, 수술에 대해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어, 디스크만 이렇게 제거할 수 있는 discectomy가 있고요. 그 다음에 뼈를 이렇게 나사를 박아서 고정을 시키고 디스크 대신에 이제 인공 삽입을 넣는 그 이제 융합 수술이 있고, 이건 이제 그 지금 그 추체가 이제 여기 이제 골절이 됐을 때 이 시멘트를 넣어가지고 이 성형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성형술을 하는 건데요. 여기 이제 뼈가 추체가 부러졌을 때 이 풍선으로 해가지고 공간을 만들고 여기다가 이제 시멘트를 넣어서 수술하는 겁니다. 예, 수술실에서 하고 특별한 뭐 마취를 안 하고 여기 이제 주사바늘 그냥 거기에다 국소 마취만 하고 시행되고요.
이제 수술법을 조금 설명하겠습니다. 예, 이건 경막외강 척추신경 박리술인데요. 보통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피부를 열었다가 닫기 때문에 안에서 이제 척, 그 조직들이 붙으면서 그 고-, 경막의 공간이라든지 이런 공간이 좁아지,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neurolysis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이제 카테타를 넣어가지고 그 공간을 좀 확장을 시켜주는 거죠. 주로 이제 디스크 환자라든지 척추 수술 후에 통증이 있는 분을 많이 하고요. 간단히 이제 국소 마취하에 시행하고 뭐 시술 시간 짧고 안전하고, 그런데 공간을 넓혔는데 또 다시 또 이게 좁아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레이저로 이제 수핵만, 디스크가 이제 튀어나온 그 부분만 이렇게 레이저로 이렇게 수술하는 방법이고요. 그 파열되지 않고 디스크 섬유테 속에 내포되어 있는 디스크 돌출증이 있을 경우 디스크만 이렇게 빼내서 하는 수술. 이 주로 이제 이런 기구들을 이용해 가지고, 그러니까 그 전신 마취 안 하고 국소 마취를 해가지고 어, 이 기구를 통해 가지고 내시경을 보면서 이렇게 디스크만 빼는 수술입니다. 이건 아까 얘기했던 그 저기 골, 그 이제 시멘트 넣어 가지고 하는 수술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전신 마취를 하고요. 보통 이제 엎드려서 약간의 절개를 해서 어 그냥 요 디스크만 제거하는 수술이고요. 여기 보시면 뒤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뒤에서 만져지는 척추체가, 아, 척추 그 뼈가 있는데 그 옆으로 이제 척추궁이라고 있어요. 요걸 이제 잘라내는 게 laminectomy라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구멍만 뚫어주는 게 foraminectomy인데, 어, 이거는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 있을 경우에 이제 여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만 뚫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융합 수술인데요. 이거는 앞, 앞에서 하는 거고요. 앞에서 이제 복부를 절개해서, 어, 이렇게 척추를 고정하는 수술. 그 다음에 뒤에서 하는 걸 이제 후방 접합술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양쪽에서, 그러니까 후방에서 자르게 되면 뒤에 구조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그냥 양쪽 옆에서 이제 하는 걸 그냥 티엘아이에프라고 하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